안녕하세요. 한독노무법인 박실로 노무사입니다. AI 공부하니 이런 것도 하네요. 부족하지만 좋게 봐주세요. 오늘은 근로자의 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근로자의 날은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에 따라 모든 사업장에서 특별한 유급휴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장 규모와 근로 형태에 따라 적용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각각의 상황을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5인 미만 사업장도 법률에 따라 근로자의 날을 유급휴일로 보장해야 합니다. 이날 근무한다면 기본 임금 100%에 휴일, 근로임금 100%를 더해 총 200%를 지급해야 합니다. 단, 근로기준법 제56조에 가산수당 50%는 적용되지 않아 추가 지급 의무가 없습니다. 근로자의 날은 다른 날로 대체할 수 없고 임의적으로 대체한 경우에도 반드시 휴일근로수당을 지급해야 합니다. 5인 이상 사업장은 근로기준법이 전면 적용되어 근로자의 날 유급휴일 보장이 더욱 엄격합니다. 이날 근무 시 기본 임금 100% 휴일근로, 임금 100%, 가산수당 50%로 총 250%를 지급해야 하죠. 8시간 이내 근무라면 통상임금의 50% 가산, 8시간 초과 근무 시에는 100% 가산이 적용됩니다. 근로자 대표와 서면 합의 시 보상휴가제로 휴일근로 수당 대신 휴가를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주휴일과 근로자의 날이 겹친다면 근로자에게 더 유리한 한 가지 휴일만 인정됩니다. 소정근로일을 개근하지 않은 경우 주휴수당이 발생하지 않으므로 근로자의 날 유급휴일이 우선 적용됩니다. 5인 미만 사업장의 시급제 근로자는 근로자의 날에 출근하지 않아도 유급휴일로 처리되어 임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한 경우에는 근로시간에 따라 시급의 200%를 지급받아야 하죠. 유급휴일 임금은 평소 해당 요일에 일했을 때 받았을 임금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시급 1만원, 평소 6시간 근무하는 근로자는 미근무 시에도 6시간분인 6만원을 받게 됩니다. 5인 이상 사업장의 시급제 근로자 역시 근로자의 날 미근무 시 평소 요일에 근무한 시간만큼 유급휴일 임금을 받습니다. 근무할 경우에는 시급의 250%를 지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시급 1만원, 8시간 근무 시 250%를 적용해 20만원을 받게 됩니다. 월급제 근로자는 근로자의 날에 근무하지 않아도 월급 그대로 전액을 지급받습니다. 5인 미만 사업장은 근로자의 날 근무 시 월급의 200%를, 5인 이상 사업장은 250%를 지급해야 합니다. 근로자의 날은 사업장 규모와 관계없이 모든 사업장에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법정 유급휴일입니다. 이를 어길 경우 법적 제재가 뒤따를 수 있으니 각 근로 형태별 규정을 꼭 확인하세요. AI 공부하면서 만든 영상이라 허접합니다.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